와, 와, 가자!
가자! 야, 이거 왜 비가 나오냐?
야!
야, 이쪽 가자.
비를 피해 가자!
와, 야, 이쪽.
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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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!
자, 아유, 야.
안녕하세요. 와. 이야, 선배님.
이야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안주가 이렇게 맛깔스럽지? 이건 저 골뱅이 무침, 소면.
네, 소면.
야, 요거는 저 오징어 같은데.
골뱅이 소면. 이게 지금 거의 뭐 대왕 오징어처럼 엄청 큰데요? 응.
와, 이 두꺼운 거 보니까 갑오징어네.
아, 갑오징어. 와, 근데 저 갑오징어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. 오, 대박이야.
일단 이거 소면부터 한번 무쳐봐.
네, 제가 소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유, 또 준비했네.
제가 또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면 골뱅이 소면이네.
아.
네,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 야, 이거를.
자, 매콤한 향이 쫙 퍼지네. 아, 침샘을 자극을 하네, 이게.
와, 와우, 와하.
오. 아니, 그 명선 씨가 하니까 무슨 김장철 같아.
예, 예. 예, <laughs> 그러니까요.
아.
그래서 김장에 이제 소 버무리듯이 한번, 예, 한번 해봤습니다.
소를 버무린 것 같아.
네.
됐어. 그 맛을 봐야지, 맛을 봐야지.
예, 예. 선배님, 요거는 이제 손맛으로 먹는 거 아닐까요?
자, 그러니까.
예, 손맛으로 제가 하나 야채랑 함께 싸드리겠습니다, 선배님.
한 번 딱, 그래, 딱.
네.
아, 뭐 싸죠, 그냥.
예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한번 이렇게 골뱅이랑 오이랑, 예.
아유. 오케이, 오케이, thank you. 먹어봐요. 명선이가 또 이렇게 버무려 준 거. 자, 먹어보자고.
예. 저도 한번 맛보겠습니다. 저는 좀 크게 그냥 바로 먹을게요. 네, 와왕.
야.
아.
야. <laughs> 맛있게 먹는다. 어때?
새콤달콤하고 아삭아삭하고. 와, 선배님, 양념 너무 맛있다. 와, 이 소스가요, 이게 그냥, 예, 뭔가 늘 먹던 소스 맛이 아니에요.
야. 소스가 남다른 소스 같아, 이게.
예, 색달라요.
한번, 그러니까 한번 더 먹어봐야겠다.
예, 예.
이게 소스가 확 땡기는 게.
선배님, 예, 면이랑 같이 야채를 좀 많이 드릴게요.
그러니까, 오케이, 오케이.
야채가 굉장히 신선합니다. 아, 이래가지고는,
야, 이게 막 한 번 댔더니 입을 댔더니 끊을 수가 없네. 지금 막 땡기네, 막 그냥.
야, 어떠십니까, 선배님?
와, 소스가 깊이가 있다, 깊이가 있어.
예, 소스가 좀 깊이가 있고, 저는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 약간 그 데코용으로 깻잎을 주셨는데 여기 한번 싸 먹어 보겠습니다. 깻잎에 한번 싸 먹어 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. 와,
근데 이게 소스가 정말 비법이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 사장님 한번 불러야 겠다. 맛이 어때?
깻잎 향이 확 퍼져요. 그리고 잘 어울려요. 와,
이거 딱 먹으면 그냥 저절로 그냥 시원한 게 땡기지.
예.
와, 이 소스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사장님만 불러야 되겠다.
정말 예, 시원하게. 사장님!
앉으세요. 와.
사장님, 와.
아니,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?
네네.
사장님, 요리는 손맛에서 나오는데 직접 사장님이 만드셨다는 얘기예요?
예.
이 손으로요?
그죠. 예. 저희
이 뭉툭한 손으로?
와.
뭉툭하진 않아요.
<laughs> 저도 뭉툭한데, 야, 여기서 손맛이 나오네. 근데 그 손맛도 있지만 이
그러니까요.
네.
소스의 비법이 좀 남다를 것 같아요.
비법은 있죠.
뭐뭐가 들어간 거예요?
그걸 어떻게 가르쳐 드릴까요?
아니, 간략하게.
아.
아예 안 돼요, 이거.
예. 이게 요거 그럼 이 소스는요.
뭐가 들어갔을까?
이게 뭐 자식분에게도 안 알려주고 며느리한테도 안 알려주는 그런 소스인가요?
예. 그죠.
와, 그 정도예요?
저희 집사람도 모르고.
안방마님도 몰라요?
예.
그럼 혼자 개발하신 거예요, 그 소스를?
예.
아니, 어떻게 다 개발하셨어요?
근데 자식들도 뭐 다른 일하고 절대로 물려줄 생각도 없고 제가 천년만년 누려야죠.
와.
혼자 독식하다가 이 비법을 안 알려주면 안 되네.
예.
어디다 적어놓긴 적어놓으셨죠?
그죠. 제가 혹시라도.
그거 어디다 적어놓으셨어요?
<laughs> 금고?
아, 금고를
<laughs> 금고 안에.
아주 그냥 계속 공략을 해도 계속 피해가시려고 그러네.
찾아라. 예. 아.
아, 그나저나 이건 됐고요.
예.
정말 그 안주로는 정말 최상이네요.
네.
머리 간단히 배고플 때도 먹어도 되고, 와, 두 숟가락 먹었더니 계속 땡겨.
저 이제 예, 출출하실 때 같이. 예.
그런데 또 저거 호프집 많이 가고 그러는데, 와, 갑오징어 나오는데 드물거든요.
아, 이게
갑오징어가 정말 실합니다.
네. 저희 이쪽 사람들이 즐겨 먹는.
야, 한 조각 먹어본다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또 바닷가라서 그런지 갑오징어가 아주 튼실한 게 내 맛을 봐야 돼.
오. 네네.
자, 하나 먹어봐.
네, 사장님, 요건 어디 소스가, 요 소스에 찍어 먹으면
여기다, 여기다.
예.
되나요? 한번, 예.
소스 똑같은 거죠?
예.
네네.
와, 여기 지금 소스도 뭔가 특제 소스 같은데.
마늘하고 마제져서 고추하고
섞어주세요.
잘 섞어서.
술도 한 잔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술을 해야 되는데 음주방송하면 안 돼서. 아우.
<laughs>
역시 갑오징어야 도톰하게 씹히는 게.
근데 너무 부드러워요. 정말 부드러워요.
네, 제가 좀 손질도 남다르게 하고.
와.
손질 또 어떻게 하셨어요? 이렇게 맛이 좋아요?
다 알려달라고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?
아니, 그 맛배기를 해주셔야 예의가 되지.
아니, 뭐 손질까지는 괜찮잖아요, 사장님. 네.
아니요, 손질도 저만의 또 비법이 있고, 좀 숙성하는 기간도 있고,
아.
아, 숙성도 해야 돼요?
네.
와.
뭐 어떻게 숙성을 하는 거예요?
잘.
<laughs> 근데 저 궁금한 게 사장님, 왜 가게 이름이 아찌네예요?
<laughs> 아찌네가 경상도 아저씨가 경상도 말로 아찌라고
그치, 사투리.
아, 예.
근데 전라도에서 아찌를 가져왔어.
하잖아요. <laughs> 네, 이제 제가 제 비화를 얘기하면은 제가
<laughs> 예.
아, 예, 예.
성이 양씨입니다. 그래갖고 직장을 갔는데 제 별명을 이제 선배님들이 아찌를 붙여갖고 양아찌 막 이렇게 해서, 예.
예. 예. 예. 양아치. <laughs> 양아치 너무 센스 있다.
<laughs> 그런 사연이 있어가지고 아찌, 아찌, 아찌 이렇게 부르거든요.
예, 예, 예. 예.
아, 그래서 아찌 어감 좋아요.
예, 그래서 예.
예. 아니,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 양아치라니까 조금, 예, 좀 약간 이렇게.
귀여우면서. 예, 그리고
<laughs>
손님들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?
네.
사장님 굉장히 그냥 귀여우시다 뭐 이런 얘기.
예, 뭐 저는 잘생겼다, 멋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거든요.
예, 예, 예.
근데 이제 편안하게 생기셨어요,
예, 예.
아유, 그게 좋은 거예요.
좋게 생기셨어요,
네, 네. 기대고 싶어요.
어우,
네.
인상 너무 좋아요, 막
<laughs>
어우, 그게 최고예요.
이렇게 얘기를. <laughs>
일단은 뭐 인상 좋으시고요.
네.
음식 맛있으니까
네, 저는
맛있고 그래요.
여기 한 번 오신 분들은 다음에 또 막 두 번, 세 번 오는 게 중요하잖아요.
이제 음식이 최고라고 생각하니까요. 그럼요.
야, 한 번 오신 분들 계속 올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우리 시청자 여러분, 손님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. 카메라 보시면서.
예.
저희 가게 많이 애용해 주시고 가정에 항상 평안과 화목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떨려요.
우후! 네.